왔어요. 아, 소리야. 아이, 좋아. 아! 자, 지난번에 이곳 작은 소류지에서 물속에 들어있는 배스를 펀칭으로 한번 낚아봤는데, 제가 좋아하는 프로그를 가지고 한번 수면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빡 때려줄 것 같기도 한데, 요럴 때는 수초 경계 지점을 딱 체크를 해야 돼. 여기 애들이 워낙 시골 애들이라서 프로그를 모를 수도 있어요. 지난번에 펀칭을 했을 때는 반응이 그래도 나름 나쁘지 않았는데, 자, 프로그는 때려줄지. 고기는 저런 자리에 있을 건데 제비들이 굉장히 낮게 나네. 음. 어? 낚싯대 주웠다. 잠깐만요. 와, 아, 이거 부서졌구나. 누가 낚시를 하다가 버리고 갔네요. 부서지, 가이드도 한쪽에 없고. 아, 이거는 쓰레기를 수거를 해갖고 가야 되겠는데. 원투대입니다. 원투대. 그래서 이렇게 멀리 던지는 낚싯대인데, 오늘 프로그 말고 이걸로 한번 해볼까? 이걸로 고기 잡는지 못 잡는지, 과연 고수는 장비 탓을 하는지 안 하는지. 좋았어, 오늘 이걸로 한번 해보자. 프로그 일단 싸말아 놓고, 프로그는 뭔 프로그야, 그죠? 유튜버는 컨텐츠가 재밌어야지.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 일단 이거 먼저, 야, 이거 그대로 여기에 그대로는 못 연결할 것 같은데. 어, 보자. 이게 릴은 어차피 못 달고 그냥 민장대 측 같이 이게 초리대에다 어떻게 묶어 봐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보자 보자 보자. 아, 이거 빠질 것 같은데. 이거 테이프를 뭐 하나 붙여야 되겠다. 아, 여기에다가 홈을 조금 팔게요. 자, 라인도 든든하게 묶어야지. 합사 사 호.
여기에는 뭐 매듭법 뭐고 없어요. 안 떨어지게. <laughs> 떨어지면은 이게 지금 또 떨어지면은 복도값이 더 비싸. 길이는 한 이 정도? 이 정도면 되겠지. 여기 수심이 얼마 안 되니까 너무 길면은 또 제압하는데 안 좋아. 너무 짧으면 또 그러나? 자, 텍사스리그를 써야 되니까 일단 낚싯대는 고장난 거라도 할 건 다 해야지. 집 엄청 고무 하나 밀어놓고. 너무 짧으면 됐어. 야마데스 파이브. 이 되겠나 이거? 해보면 알죠, 그죠? 뭐 안 되면은 컨텐츠 망하는 거지 뭐. 자, 완성. 아니 뭐 붕어 낚시도 아니고 이거는 릴 낚시도 아니고 배스 낚시도 아니고 무슨 낚시죠 이거는? 자, 잡을 수 있어. 감도 죽인다. 와, 와, 아씨, 먹었는데, 와. 봤지 옆으로 가는 거. 먹었는데, 씨. 아씨, 아깝다. 아, 근데 전용 낚싯대를 써야 되는 이유가 있네요. 굉장히 무겁네. 낚시 한 삼십 분 하고 나면은
될까 이게?
입질 받았는데 좀 전에. 충분히 되지. 안 될 이유는 없어. 좀 불편해서 그렇지.
이 전용대를 써야 되는 이유. 오케이. <laughs> 자, 고수는 연장 탓을 안 합니다. 시스템이 너무 길어가지고 고수는 연장 탓을 안 하죠. 나이스. 자, 보셨죠? 중요한 건 비싼 낚싯대, 좋은 릴이 아니야. 고기가 있는 위치를 정확하게 알고 공략만 하면 배스는 그렇게 어려운 고기가 아니에요.
근데 <laughs> 잡으면은 넣었다 뺐다 이걸 계속 해야 하나?
이게, 이게 그 시스템이 조금 저거 하긴 한데, 나도 이런 건 처음 해보는데
이거 누가 해보겠어?
이 제정신이 안 하지. 정신이 정 미션 클리어. 파워 죽이네. 낚싯대 그냥 막 들어 올리니까 막 수초 사이에서 막 뽑아 올리네. 콧노래가 막 나오네. 장단점. 일단 장점부터 말할게요. 돈이 별로 안 든다. 그리고 없어요. <laughs> 장점, 돈이 별로 안 든다. 단점, 일단 무겁고 굉장히 불편하고 <laughs> 그리고 내가 원하는 거리까지 던질 수도 없고 이루 말할 수 없이 많죠. 고기 잡으면 낚싯대를 접어야 돼요. <laughs> 아, 이거 무슨 느낌이 꼭 그 가을에 감 따는 그런 느낌이, 물에서 감 따는 느낌인데.
야, 이 어려운 가을에 이걸로 고기를 잡다니 대박이구나. 굉장히 불편한 시스템. 같은 수심권밖에 공략 못하는 굉장히 불편한 시스템. 이래서 낚싯대가 필요한 것 같아. 뭐 이걸로, 이걸로 잡긴 잡았는데 이걸로 뭐 다 할 것 같으면 뭐 낚싯대 필요 없지. 아, 팔 아프다 이거. 단점! 십 분만 낚시하면 팔이 굉장히 아파요. 와, 이걸 어떻게 잡았지? 오케이. 오케이. 허허. 어. 던졌다. 아, 한 마리, 한 마리 잡긴 했는데 흥분한 나머지 전기줄에 걸려버렸어요. 아하, 요런 단점이 생기네요. 헤헤, 죄송합니다. 끊어졌어요. <laughs> 두 마리 잡았어. 자, 프로그를 하러 왔다가 버려진 낚싯대가 있어서 갑자기 재밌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야, 굳이 낚시하는데 그렇게 돈을 많이 필요로 한가, 거기에 대해서 저도 늘 고민을 하는데, 버려진 짱대로 원투대입니다. 초리대에다가 합사를 묶어서 텍사스 리그를 가지고 고기가 잡히는지 안 잡히는지 한번 해봤어요. 재미로. 두 마리나 낚았어요. 두 마리 낚고, 이게 낚싯대가 이게 감, 감을 따도 될 것 같아. 굉장히 길다 보니까 위에, 어, 저기에 전기줄에 걸려가지고 더 이상 컨텐츠를 진행하기에는 뽕돌 값이 삼천오백 원이기 때문에, 아, 이건 약간 마이너스 손해보는 느낌이 들어서 두 마리 낚고 오늘 컨텐츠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러진 낚싯대, 이 쓰레기로 배스를 낚을, 낚을 수 있는지 못 낚는지 여러분들 오늘 똑똑히 보셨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낚시에서 좋은 장비는 물고기를 잘 잡게 하는 게 아니고 낚시하는 내가 편하게 하는 거라는 거 오늘 영상을 통해서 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에도 재밌는 내용, 좋은 내용으로 한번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부러진 못 쓰는 쓰레기 낚싯대로 배스 잡는 컨텐츠는 대성공입니다. 고맙습니다. 아, 기분 좋네.